자서전 4장 순한맛 5 은따 물음표 골목대장 느낌표. 은따라는 말이 있죠. 은근히 따돌림의 준말. 최근 몇 년 전에 드는 생각이 제가 어릴 때 은따였나 싶었습니다. 저는 엄마가 없어서 어릴 때 얼마 만에 한 번씩 옷을 갈아입어야 되고 얼마 만에 한 번씩 목욕을 해야 되는지 배운 적이 없습니다. 할머니는 연세가 엄청 많으셔서 가정교육을 제대로 시켜주시지 못했습니다. 심지어 오줌 마려우면 언제 화장실을 가야 하는지도 잘못 알고 있었습니다. 초등학교 고학년 때까지 저는 오줌이 마려우면 참다가 쌀 것 같을 때 마당 변소로 뛰어갔습니다. 한마당에 사는 이웃 셋방 언니가 어느 날 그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하루는 그 언니가 자기 엄마에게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저는 그때야 제가 잘못하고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때가 아마 초등학교 고학년쯤이 아니었나 싶은데 그 후로 제때 화장실을 가게 됐습니다. 저에게는 냄새가 많이 났습니다. 어느 날 교회 주일학교 때 선생님께서 제게 물었습니다. 엄마 없냐고. 없다고 대답했습니다. 할머니가 계신다고 했더니 할머니 연세도 물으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얼마 뒤 선생님께서 남자애들 빼고 여자애들만 조용한 교회 뒤편으로 모이라 하셨습니다. 거기서 선생님께서 우리들에게 교육을 시켜주셨습니다. 어른들은 팬티를 하루에 한 번씩 갈아입는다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아이들은 이틀에 한 번은 갈아입어야 돼. 그렇게 가르쳐 주시는데 너무 당황스러웠습니다. 저 때문에 하시는 말씀 같았습니다. 저는 너무 부끄러워 제 얘기가 아닌 양 시침이 뚝 떼고 아무렇지도 않은 척 하려 했지만 딱딱하게 경직되어 얼어붙었습니다. 그때 참 잘 배웠습니다. 아마 유치부나 초등학교 1, 2학년쯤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 선생님의 배려심에 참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몇십 년 만에 그 얘기를 쓰는데 눈물이 왈칵 쏟아지려고 하네요. 초등학교 때 저희 남매는 머리에 벌레 이가 생겼습니다. 참빗으로 자꾸 빗어서 겨우 없앴습니다. 초등학교 때인가 친척이신 셋째 큰엄마, 그러니까 셋째 숙모님께서 가르쳐 주셨습니다. 달력 날짜를 정해서 홀수날로 하든 짝수날로 하든 정해서 이틀에 한 번은 머리를 감으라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렇게 또 하나 배웠습니다. 세월이 한참 흐르고 언젠가부터 매일 머리 감고 매일 샤워합니다.
중학교 때 하루는 배가 아파서 체육 시간에 운동장에서 수업을 못 받고 운동장 스탠드 계단에 앉아서 쉬고 있었습니다. 한참 뒤 남자 체육 선생님께서 위로해 주러 오셨는데 제게 된장 냄새가 난다 하셨습니다. 제가 자주 안 씻고 옷을 자주 빨아입지 않아서 그랬던 거죠. 20대 때 하루는 약국에서 약을 사려고 서 있는데 옆에 남자 손님이 뒤이어 와서 섰는데 심호흡을 크게 하면서 약사님께 말했습니다. 이상한 냄새가 나네요. 너무 창피했습니다. 제가 월경 중이라서 생리 냄새가 진동을 했던 겁니다. 남자들은 잘 모를 텐데 뒷물이란 게 있습니다. 여자들 성기를 씻는 행위를 말합니다. 29살까지 뒷물을 배운 적도 없고 목욕도 자주 하지 않아서 생리할 때면 냄새가 진동을 했지요. 제가 이렇게 냄새나는 아이라 은따였는지 중학교 때 같이 도시락 먹을 친구가 없었습니다. 저는 급식 세대가 아니라 도시락 세대였습니다. 여자 중학교였는데 같은 반에 같이 먹을 친구가 없어서 다른 반의 교회 친구 최희정한테 가서 같이 먹자고 하고 희정이와 그 반 친구들 한 무리와 같이 도시락을 먹었습니다. 그런데 그 후에 희정이가 말했습니다. 친구들이 왜 송이는 자기 반에서 안 먹고 우리한테 와서 먹냐며 이상해한다는 겁니다. 할 수 없이 저희 반에서 비교적 성격 좋아 보이는 한 무리에 가서 같이 먹자고 하고 같이 먹었는데 그 애들도 떨떠름해하며 저와 먹기 싫어하는 눈치였습니다. 하는 수 없이 그 다음에 또 찾다가 혼자 먹는 애가 있어서 같이 먹자고 하고 같이 먹었습니다. 그런데 잘 기억은 안 나는데 그 애도 싫어하는 눈치라 그만 먹게 된 건지 저는 다시 혼자 먹게 됐는데 대부분 친구들 우르르 모여서 여러 무리 지어 먹는데 저는 혼자 먹는 게 너무 부끄러웠습니다. 하루는 너무 부끄러워 밥을 안 먹고 복도에 나가 창밖을 보며 서러워서 울었습니다. 중학교 때 하루는 체육 시간에 여자 무용 선생님께서 자유롭게 조를 짜서 며칠 동안 춤을 짜서 연습해오라고 했습니다. 같이 조를 해줄 애가 없었습니다. 어쩔 수 없이 혼자 춤을 짜고 연습했는데 워낙 몸치라서 춤을 엄청 못 췄습니다. 실기시험이었는데 낮은 점수를 받았을 겁니다. 중학교 3학년 때 학교 행사로 학교 내에서 텐트를 치고 야영을 하게 됐습니다. 가난한 저희 집에는 텐트가 없어서 텐트가 있는 친구와 한 팀이 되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저와 한 팀이 되어줄 만한 친구가 아무도 없었습니다.
저는 용기 내어 학교 일진인 소위 노는 아이에게 손을 내밀었습니다. 그 아이는 흔쾌히 자기 텐트로 받아줬습니다. 그런데 한편으로 완전 왕따는 아니어서 앞에 사건들 빼고 평소에는 친구들과 두루두루 친했습니다. 그리고 어릴 때 동네에서 아이들과 놀 때는 남자아이들도 제가 이끌고 리더십 있게 골목대장 같기도 했습니다. 여자아이들과 고무줄놀이, 공기놀이, 사방치기도 했지만 남자아이들과 딱지치기, 구슬 따먹기도 잘했습니다. 동네 남자아이들을 여럿이 모아서 남동생도 포함하고 모험을 떠난다고 저희 동네 산격동을 떠나 옆 동네 복현동까지 한참을 걸어가서 그 동네 여기저기 구경 다니곤 했습니다. 어떤 날은 어두어두한 밤에 어두워서 위험하니까 멀리는 못 가고 가까운 산격 2동 아파트촌으로 아이들을 이끌고 구경 다니기도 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